면의 유숙자, 이종섭, 김용화, 원정극, 최성규 선수입니다. 자, 동이면 이상미, 이상락, 이남수, 박진호, 이상진 선수입니다. 자, 차렷 경례 마주보시고 경례. 자, 홍사발을 메고 있는 청산면은 작년도 단체전 우승을 차지했던 면입니다. 자, 일 번 이상미 선수 청사빠 일 미터 육십육, 몸무게는 사십삼 킬로그램, 초등학교 때 몸무게입니다. 네, 지금 몸무게는 좀 더 나가고요. 자, 홍사발 메고 있는 유숙자 선수 일 미터 육십구, 청산에서 건강원을 하고 계시고요. 학창시절에는 배구 선수로 활약을 했던 홍사빠 유숙자입니다. 아주 자세가 좋은 청사빠 밀어치기. 밀어치기로 먼저 한 판을 따고 있는 유숙자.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유숙자 선수의 자세가 씨름을 잘하는 자세입니다. 밀어치기. 이렇게 해서 유숙자 선수, 네, 홍사빠 유숙자 선수. 작년에 아들한테 씨름을 매일 밤마다 한 시간씩 배워왔던 유숙자 선수, 작년에 배운 실력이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자, 이상락 청사빠, 홍사빠 이종섭. 이상락 선수 일 미터 팔십삼에 몸무게 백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지금 개인 시합을 하고 있고요. 이십일 회 때 바로 이 대회 우승을 차지했던 경험이 있는 청사빠입니다. 이종섭 선수 십일 회 대회 때 우승을 차지했던 홍사빠 이종섭 선수입니다. 밀어치기. 십이 년 전에 우승을 차지했던 홍사빠 이종섭 선수인데 세월 앞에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자, 청사빠 이상락 선수가 먼저 한 판을 이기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청사파 이상덕 선수. 자, 지난해에는 준우승을 차지했었는데요. 밀어치기, 배지기, 기습적인 배지기로 이상덕 선수 한 판을 더 따내서 결승 진출입니다. 자, 양팀 일 대 일입니다. 자, 이남수 청사파, 김용화 홍사파입니다. 이남수 선수 일 미터 칠십오에 팔십이 킬로그램, 김용화 선수 일 미터 칠십오에 구십오 킬로그램, 기아자동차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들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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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화 들배지기. 자, 오늘 단체전에 우승하는 팀에게도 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이 되고요. 개인전 우승에게도 백만 원입니다. 밀어치기 홍사파 김용화. 자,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청산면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네 번째 선수가 되겠습니다. 박진호 청사파, 원정극 홍사파입니다. 동해면의 비스마르크 박진호 일 미터 팔십사, 홍사파 원정극 일 미터 칠십오에 백이 킬로그램입니다.
정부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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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밀어치기 홍사파. 자, 밀어치기로 한 발을 먼저 따내는 원정극. 자, 청산면이 이 대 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청사파 박진호 선수가 이긴다면 양팀은 이 대 이가 되겠습니다만은, 원종국 선수가 먼저 한 판을 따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밀어붙여! 밀어붙여!
배승희, 배승희, 홍사빠 청산면 결승전 진출이 되겠습니다. 청산면 결승 진출. 자, 지난해에도 우승을 차지를 했는데, 자, 올해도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안남면 홍사빠, 옥천읍 홍사빠입니다. 자, 선수들 올라와서 인사하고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들 다 올라오세요. 자, 차렷 경례. 자, 마주 보시고 경례. 자, 악수하시고 한번 안아주시고, 자, 이긴 팀에게 축하를 보내주시고 또 진 팀에게는 격려를 해주는 아주 보기 좋은 우리 옥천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씨름판에는 초반에 민속 씨름이 생기면서 삼 대 천하장사가 있었습니다. 이만기, 또 이준희, 그리고 한 분이 누굴까요? 바로 천하장사 이봉걸 장사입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데요. 이봉걸 천하장사님 잠깐 경기장 앞으로 나오셔서 청산면 씨름대를 위해서 이렇게 천하장사 이봉걸님이 오셨습니다. 네, 환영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임당 기중기 천하장사 이봉걸 장사입니다. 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이봉걸 천하장사님이 이제 환갑의 나이를 지내버렸습니다. 네, 또 결성팀 한 팀을 자, 뽑아야 됩니다. 안남면 청사빠, 옥천읍 홍사빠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렷 경례 마주보시고, 경례 악수 마시고, 자, 선의의 대결을 위해서 자, 일 번 선수들은 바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진숙 청사빠 일 미터 칠십이, 몸무게는 사십삼 킬로그램, 전혀 믿기지가 않습니다. 고함이 일 미터 육십오, 아, 가정주부 두 분 다 가정주부시고요. 뒷무릎치기 홍사빠 고함이, 아, 씨름을 좀 해본 분입니다. 여자 선수들이 쓰기 쉽지 않은 뒷무릎치기로 홍사빠의 고하미 선수가 한 판을 먼저 따냈습니다.
뒷무릎 밀어치기 임진숙 청사빠, 홍사빠의 고하미. 아, 두 선수 힘이 대단합니다. 밀어치기 밭다리. 아, 두 선수 경기 시간은 일 분. 밭다리 홍사빠 고하미의 승입니다. 자, 다음은 정종화 청사빠, 오영일 홍사빠입니다. 정종화 선수 일 미터 칠십오에 팔십 킬로그램 중장비를 하고 계시고요. 오영일 일 미터 팔십에 팔십오 킬로그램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제가 별명을 라카모라로 지었습니다. 이 경기가 끝나면 저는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청사빠 정종화 먼저 한 발을 때리고 있는 정종화. 네, 오영일 선수 원래는 씨름을 상당히 잘하지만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습니다. 청사빠 정종화, 홍사빠 오영일, 옥천읍 오영일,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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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사빠. 이렇게 해서 정종화가 한 판을 더 이기고 있습니다. 양팀은 일 대 일이 되겠습니다. 김홍기 청사빠, 임재민 홍사빠입니다. 자, 김홍기 일 미터 육십팔, 육십오 킬로그램 지금 회사원이고요. 임재민 일 미터 팔십일에 구십 킬로그램 제사 회 청산면 씨름대회 우승을 차지했던 임재민, 사 회 때 개인전 우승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우리 마을의 명예를 걸고 나온 옥천읍 대 안남면, 안남면 대 옥천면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안무럽치기 하지만 주저하고 마는 청사빠. 네, 이렇게 해서 임재민 선수가 먼저 한 판을 따내고 있습니다. 일 대 영으로 먼저 이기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입니다. 청사빠, 아, 자세가 좋습니다. 자, 씨름 자세는 지금 청사빠를 메고 있는 선수를 보시면, 아, 네, 자세만 좋았던 청사빠. 씨름은 못하지만 자세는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임재민 승 이 대 일로, 아, 일 대 일입니까? 아, 제가 좀 헷갈렸습니다. 네, 양 선수는 일 대 일입니다. 아, 자세가 좋았던 청사빠. 자, 이 씨름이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은 학교 철봉 밑에서 씨름을 다 한 번씩 해보셨죠? 네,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들은 철봉에 매달리기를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 씨름 자세 잡는 것이 철봉에 매달리게 해 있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잡고 있지만 선수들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세가 좋았던 청사빠, 사회대회 때 우승을 차지했던 홍사빠, 임재민 대 김홍기입니다. 밀어 잡채기, 잡채기입니다. 잡채기. 김홍기, 아, 대단한 실력을 보여주는 김홍기. 김홍기 씨가 사는 동네 아줌마들이 다 모였습니다. 뒤에서 시끄러워서 중계를 못하겠습니다. 자, 박분경 청사빠, 박분경 청사빠, 홍사빠 박승용. 혹시 김홍기 씨 부인 같이 오셨나요? 네.
너 왜 안 하고 있어?
김홍기 씨가 의외로 여자관계가 복잡합니다. 뒤에 동네 아줌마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박경영 청사빠, 홍사빠의 박승용.
자, 배지기 청사빠 잡채기 밀어치기 홍사빠 박성용. 아, 지난해 삼 위를 차지했던 홍사빠의 박성용 먼저 한 판을 따내고 있습니다. 네, 이 옥천군에 이렇게 많은 씨름 선수들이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네, 저는 경상도지만 우리 바로 옆집이 이만기, 그 밑에 집이 강호동이가 우리 다 동네입니다. 씨름의 사람들이 경상도는 굉장히 많은데 옥천군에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자, 청사빠 박병경. 자, 청사빠를 메고 있는 앞단면의 박병경. 원래는 씨름을 잘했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사고가 나가지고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동네 사정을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청사빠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출전했던 청사빠 박경경 안다리. 자, 그대로 그대로 하면 안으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자, 홍사빠 박성용, 홍사빠 박성용 일 미터 팔십에 백 킬로그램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 밀어치기. 그러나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양 선수 일 대 일. 박경경 오토바이 사고를 불구하고도 오늘 첫판을 만회를 하는 박경경. 자, 박경경 선수 박병경. 자, 아들 왔는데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 박경경 씨 아들 나와보세요. 자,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저 검은 옷을 입은 아들이 청사발을 메고 있는 박경경 씨의 아들입니다. 아들 앞에서 힘을 쓰고 싶은 박경경, 지더라도 핑계댈 게 있습니다. 오토바이 사고. 이 오토바이 사고만 아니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지면은 오토바이 사고고 이기면은 잘한 겁니다. 자, 홍사빠 박성용. 많이 먹으면 몸매가 저리 망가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시고 식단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해 삼 위를 차지했던 홍사빠 박성용. 양 선수는 일 대 일. 자, 호영호재, 난영난제, 형과 아를 갈 수 있는 실력. 두 선수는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영난제, 밀어치기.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박성용. 네, 손을 풀고 장기전 행태로 가는데요. 양 선수는 일 대 일입니다. 자, 씨름의 규정을 말씀드리면 양 선수가 주의나 경고가 없이 일 분의 시간이 지나면 체중이 작게 나가는 선수가 이기게 돼 있습니다만은 이 옥천군의 씨름협회에서 저울을 준비를 안 한 관계로 밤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은 십 초. 오, 사, 삼, 이, 시간! 잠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좀 쉬시고요. 다음 선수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오셔서 두 분의 휴식을 위해서 한 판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상호간에 마주보고 경례!
자, 우리 씨름은 우승과 해악이 있어야 됩니다. 자, 날 기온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는데 추위를 안 타시는 분들은 추위 타시는 분에게 옷을 벗어서 잠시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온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건강관리 해주시고요. 자, 청사파 유인대씨 일 미터 칠십에 백 킬로그램 안남면 사무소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홍사파 최종화 일 미터 팔십에 백오 킬로그램 청산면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세워! 일어! 자, 청산마 자, 시작 안 하겠습니다. 됐죠? 일어선! 일어선! 준비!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계속 밀고 있는 동사파. 밀리지 않는, 아, 두 선수 청사빠 유인태 의외로 빠릅니다. 보기에는 안 빨라 보이는데 굉장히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유인태. 유인태 선수 굉장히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데요. 두 선수 덩치나 얼굴로 보면은 별 나이 차이가 안 나 보이죠. 청사빠를 메고 있는 선수가 스물두 살이 더 많습니다. 홍사빠를 메고 있는 최종화 선수 굉장히 노안입니다. 세월을 제대로 맞고 있는 홍사빠 최종화. 자, 청산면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 남자 천사 홍사빠의 최종화.
왼몸 세워. 일어서.
자, 양 선수 실력이 엇비슷합니다. 자, 두 선수는 영 대 영. 자, 차기 청사빠 유인태. 자, 이제 일단 한 판 쉬시고요. 자, 양 선수 일 대 일 청사빠의 박범경 씨 출전해서요. 자, 박승용 출전해 주시고. 자, 이 사 번 선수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선수들이 이기고 지는 데 따라서 결승에 진출하느냐 못하느냐 아주 고민에 빠지게 돼 있는데요. 마침 어깨가 무거운 박경경 대 박승용 선수. 청사빠 박범경 일 미터 팔십에 백이십 킬로그램, 박승용 일 미터 팔십에 백 킬로그램.
됐어, 그만. 왼몸 세워. 일어서. 준비. 가만히. 어허, 그냥 안 해. 가운데로 오세요. 아, 돌지 마시고 정확하게 오시고 돌지 말고 준비.
자, 양 선수는 일 대 일입니다. 팀을 결승전에 끌고 가느냐 밀리느냐 중요한 난판인데요. 자, 양 선수는 일 대 일, 경기 시간은 일 분인데 승부가 나지 않으면 밤새도록 씨름을 해야 됩니다.
자, 남은 시간 이십 초입니다. 이십 초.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반의 반, 반의 반의 반, 반, 반의 반의 반. 영 점 칠, 영 점 구, 영 점 팔, 땡. 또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선수들은 휴식을 했다가 이제 오 번 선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미 규정대로 한 판을 여기서 홍사빠를 메고 있는 박성영 선수가 이기게 되면 양 팀은 이 대 이가 됩니다. 하지만 홍사빠의 박범경 선수가 이기면 삼 대 일로 결승전에 진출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 번 선수가 먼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두 선수는 승부를 내야 됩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두 선수 얼굴로 보니까 하늘이 노랗습니다. 자, 호흡 조절 좀 하시고. 자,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일 조에 육구사공, 예, 에스엠 파이브인데요. 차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있다가 차를 안 빼시면 육구사공 발통을 빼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빨리 가시기 바랍니다. 늦으면 차 발통 빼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간은 일 분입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이고 아들 목쇼.
네, 청사빠 박경경 아들이 목이 터지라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 그대로 가만히 그대로. 계속.
밀어치기 박범경 역전을 하면서 박경영. 이래서 삼 대 일로 안남면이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악수 마시고 두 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 두 분. 자, 이렇게 해서 안남면, 청산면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아, 커피라 좀 먼저 하나 해줄래? 커피나 좀, 좀 배달 좀 해줘.
자, 이제.